일단 1렙은 볼베 패죠. 아, 근데 치속이라 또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될지. 그 치속 AP 볼베는 그냥 못 이겨요.
소환사에 오신 것을
그 후반 갈수록 잡을 수가 없는 구조인데 나부리도 가거든요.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 피읍이 장난이 아니야. 뭐 오나? 아, 오케이. 어? 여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요. 이게 맞아? 누구 오는데 이거?
퍼스트 블러드
안 되죠 근데?
처치했습니다.
안 되나 보네. 집이. 근데 이거는? 너무 너무 이를 보는구나. 오케이. 근데 안 되죠.
그림자로부터.
어? 이거 이러면? 아, 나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아, 까비.
명예롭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들어가도 되죠? 필요 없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gasps>
아군이 당해 적 더블 적을 도저히 더블 적 적이 전장 종료했습니다. 패배.
됐고. 두들겨 맞는 거야, 친구야.
퍼스트 블러드.
그러시고, 여기. 지속 터졌잖아. 조심해. 라인 박아놓고 집 갔다 오겠네. 민무빙 칩니다. 오케이. 이러면 좀 아쉬운데? 미니언 쳐버리는데? 레벨업. 오케이. 예?
끝까지 패. 광군 나오나 본데? 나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도발 잘못 썼다.
제압되었습니다.
빼야지. 에코 W 오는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다 이건. 제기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잉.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거 가면 되겠다. 망갑 갈게요. 아, 트포도 나쁘지 않았겠다. 요즘 또 제가 가고 있는 템이 거드라 트포거든요. 요즘 시청자분께서 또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몇 판 좀 썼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옛날에는 이 딜이 조금 아쉽게 부족하면서 상대 파워커브 올라오는 거에 이제 반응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상대 파워커브 이제 올라와서 이제 나를 때리다가 제가 먼저 터져, 상대가. 그게 진짜 핵심이거든요. 상대가 먼저 터진다. 오케이, 강화 맞추고 일단 CC 맞춰놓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뺄 때 뒷도발로 맞춰서 빼면 이게 되게 좋거든요. 상대가 궁도 못 쓰고 스킬도 아무것도 못 쓰는 상태가 되는 거라서. 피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되지. 못 터뜨리게끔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거드라로 빨리 죽이고 이거 뺏어 먹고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죠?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오, 까비. 형님.
학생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드라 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 이제 광희 가니까 이제 된다. 이거 원래 안 됐었거든요? 이제는 이 부족한 딜이, 근데 강화 맞췄을 경우에요. 이제 부족한 딜이 없다. 약간 이제 좀 딱 맞아 떨어진다. 이제 코어가 두 개는 아니네 아직. 제발. 와, 이거 좋았다잉. 욕심이었다. 아, 그리고 풀을, 하, 이거 못 넘은 거 진짜 좀, 아유, 너무 좋다잉. 이 맛이야. 이 맛으로 게임하는 거지. 한 번씩 이렇게 던져줘야 상대가 이제, 아, 이거 희망 주는 건가? 가 아니라, 아, 이거 할만 하겠다, 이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게임이 오래 갈 수 있고, 또 이제 재미 이제 뽕 뽑을 대로 뽑을 수 있겠고, 나 트퍼 나와서 이제 이 강함 증명할 수 있잖아. 증명해야 돼. Prove it 해야 돼. 항상. 이게 롤이거든. 와, 1 4개다. 1 4개. 이거지.